가슴에 대못을 박다.
안녕하세요. 박서진, 한국의 장구의 신, 해외 무대로의 도전. 한국의 가수 박서진이 최근 해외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음악적 능력과 열정적인 영어 공부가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그의 잠재력과 미래 가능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한국의 전통악기인 장구를 현대음악과 결합시키며 많은 국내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최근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최근 해외에서 새로운 외국인 친구를 사귀었으며 이를 통해 영어 공부와 함께 해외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어 공부에 대한 진취적인 모습은 박서진의 다재다능한 능력과 인기를 더욱 높이고 있으며 그의 미래 해외 활동을 염두에 둔 것으로 추측됩니다. 박서진은 작년에 이미 글로벌 어린이 재단의 초청으로 하와이에서 공연을 펼친 바 있으며 그의 화려한 공연과 강렬한 가창력으로 해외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토대로 박서진은 해외에서 더욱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한국의 전통문화에 대한 외국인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음에 따라 박서진은 한국의 전통악기를 완벽하게 소화하는 가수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타고난 음악적 재능과 전통악기에 대한 열정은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서진은 이미 해외에 있는 한국 교포 단체로부터 가장 초청하고 싶은 가수 일 위로 선정되었으며 그의 잠재력과 능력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가 해외 무대에서 어떻게 성공을 이루고 한국의 장구를 널리 알릴지에 대한 기대와 이목이 계속해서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한국의 전통 문화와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 활동을 통해 큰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그의 미래 해외 활동에 대한 기대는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잠재력과 실력을 잘 알고 있으며 해외 무대에서 한국의 전통악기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을 더욱 기대해봅니다. 한편 트롯 챔피언 장민호, 양지원, 박서진의 삼 파전이 구일 목 오후 여덟 시 엠비씨 온 채널 이엠 펀티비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특별한 이벤트는 십일월 월간 챔피언에 도전하는 장민호, 양지원, 박서진의 무대를 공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은 후속곡 헛살았네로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는 지난 팔월 진아야로 연속 삼 회 챔피언을 차지하며 명예의 전당에 오른 바 있으며 이번에는 헛살았네로 다시 챔피언에 도전합니다. 헛살았네는 장구와 함께 무대를 선보일 예정으로 진아야와는 다른 축제 분위기를 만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롯 챔피언의 엠씨인 장민호는 가수로 화려하게 컴백하며 신곡 그때 우린 젊었다를 선보입니다. 이 신곡은 복고풍의 흥겨운 댄스곡으로 장민호의 레트로한 복고풍 의상과 댄스 가수 모습으로 무대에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 외에도 에스에이이의 수록곡 중 꽃처럼 피던 시절도 최초로 공개될 예정이며 장민호의 신곡을 라이브로 감상할 수 있는 무대는 트롯 챔피언에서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트롯 챔피언 인터뷰에서는 장민호의 컴백을 축하하기 위해 스페셜 엠씨로 프린수찬, 김수찬이 출연할 예정입니다. 태진아도 신곡 당신과 함께 갈 거예요를 선보이며 트롯 챔피언에 처음 참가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며 또한 태진아와 엠씨 장민호와의 인터뷰도 기대됩니다. 박서진은 팔월에 트롯 챔피언에서 삼 회 연속 챔피언에 올라 명예의 전당까지 오른 바 있습니다. 박서진은 팬들을 위한 활동뿐만 아니라 사회적 기부와 공헌에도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팬덤은 그의 덕분에 든든한 지지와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트롯 챔피언의 삼 관왕은 박서진 가수와 그의 팬덤이 함께한 결과로 그의 미래 음악 활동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